자, 현재 역대급 반전이 펼쳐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삼각수렴 상단부를 지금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데 이런 패턴이 코인 차트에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삼각수렴 상단부를 휩소식으로 돌파했다가 다시 들어가고 또 한 번 돌파 시도를 해주는 경우에는 개미들이 굉장히 많이 털린 상태이기 때문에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강한 상방 매물대인 구만 달러대 구간을 충분히 뚫어줄 수 있다는 거고, 그 매물대 구간을 뚫어준다면 다음 매물대 구간인 이 구간대까지 무려 비트코인만 사 퍼센트 가까운 크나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네, 반갑습니다. 코인 투자의 마지막 희망 트레이더 구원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새벽 긴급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리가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크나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 방송을 켰고요. 저는 일주일 전부터 비트코인의 하락 관점을 전달드려왔고, 그 가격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썸네일에 표시를 했다시피 이 팔십구 케이, 구십 케이 구간대를 뚫기 어려운 최고점 매물대라고 봤었습니다. 그렇게 촬영을 할 때마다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었고, 지금까지는 이런 하락 관점에 대해서 큰 변화가 없었는데 바로 이 삼각수렴 상단부를 지금 돌파 시도를 다시 한번 하면서 모든 관점이 변화될 수 있는 자리에 도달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방송에서 이런 알에스아이, 에이디엑스, 그리고 브이와프 같은 지표들을 섞어가면서 실제로 제가 전달드렸던 그런 하락 관점 포인트들에서 하락에 베팅하는 그런 숏 포지션이 나왔었는데, 현재 지표상으로도 상방에 베팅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롱 포지션 시그널이 정확하게 떠준 상황입니다. 사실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전달드렸는데 지금 영상만 보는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안내받지 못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좀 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왜 비트코인의 상승 관점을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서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할 예정인지에 대해 전반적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 놓으시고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좀 반드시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 비트코인의 상승 관점을 보고 있는 이유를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 지금 상황이 크게 반전이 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냐면 이 매물대 구간에 막혀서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큰 하락이 나왔었는데, 뭐 사실 여기까지는 지난 방송에서 제가 충분히 예견을 했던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을 제가 바로 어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방송 같은 경우에는 이 삼각수렴 패턴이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를 하고 삼각수렴 관점에 대해서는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어제 방송했던 내용 그대로 비트코인이 나오기도 했고, 또 지금 상황에서 상승 관점을 이해하기 위해선 이 삼각수렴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그 부분 먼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하루 전 영상에서 비트코인이 크게 반등이 나왔다가 푹 꺼질 수 있다는 그런 신호에 대해서 포착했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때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은 바로 삼각수렴이었습니다. 지금 차트가 이렇게까지 그려진 상황인데 이렇게 반등이 나오기 전에 촬영을 했던 영상입니다. 비트코인 그 당시 가격대가 팔만 칠천 달러대 구간이었고요. 제가 이때 당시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삼각수렴이 그려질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지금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렴 형태가 나올 확률이 높고 반등이 아무리 적어도 팔십팔에서 팔십팔 점 오 케이까지는 충분히 반등 나올 수 있다고 얘기를 드렸었죠. 그렇게 삼각수렴 패턴이 만들어졌고, 보통 이 삼각수렴 같은 경우에는 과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점을 빠르게 갱신하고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상방으로 가는 시나리오, 하방으로 가는 시나리오 전부 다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현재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 보시면 제가 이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삼각수렴 패턴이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게다가 삼각수렴 상단부를 빠르게 돌파하고 이 수렴부 안으로 들어오는 패턴도 완성이 됐는데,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은 이렇게 빠르게 고점을 갱신한 경우에는 빠르게 삼각수렴 패턴 안으로 들어올 뿐만이 아니라 추세가 온전히 전환될 확률이 높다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제가 왜 방송을 켰냐? 바로 이런 모든 관점들이 폐기가 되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삼각수렴 상단부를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준 경우인데, 이런 경우는 딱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저점부에서 세력들과 기관들이 매수세가 들어온 경우에 이런 예외적인 패턴이 나올 수 있는데, 지금 밑에를 보시면 이런 양봉 구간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응을 반드시 해야 된다. 저도 이런 타이밍에서 세력들과 기관들이 들어올 줄 몰랐기 때문에 통상적으로는 이렇게 하단부로 뚫는 패턴이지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의 예외적인 확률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텔레그램방에서는 제가 여러분들을 절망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는 구원 지표 설정을 통해서 또 안내를 드렸는데, 영상에서는 지금 삼각수렴 패턴의 예외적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패턴이 뭐랑 비슷하냐면요, 이더리움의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움직였던 패턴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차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삼각수렴 패턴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매물대 구간을 연결하고 상단 추세선과 하단 추세선을 그었을 때 삼각수렴 패턴이 완성되는데, 지금 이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삼각수렴부를 한번 돌파 시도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공통점이 뭔가요? 이 상단부를 지금 돌파 시도를 하려다가 단기간에 이 삼각수렴 패턴 안으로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렇게 삼각수렴부 하단부를 돌파 시도를 하는 듯한 그런 거짓 움직임을 줬죠. 이걸 전문 용어로 휩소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휩소를 한 번 주고 두 번 주는 경우가 요즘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 휩소를 두 번 주고 나서 다시 돌파 시도를 하면 어떻게 되냐? 삼각수렴 패턴의 추세가 굉장히 크게 나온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일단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삼각수렴 패턴이 나오고 나서 이전 고점을 갱신해주는 그런 움직임을 보였었습니다. 아예 신고점이 갱신됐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차트를 다시 한번 보시면 삼각수렴 패턴이 일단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전 매물대 구간들에서 계속해서 과열 시그널이 떴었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삼각수렴 패턴의 상단 추세선을 다시 한번 뚫었다는 것은 지금 현재 추가적인 조정을 기다리고 있는 개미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세력들이 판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를 안 주고 지금 올리겠다는 그런 움직임으로 해석이 되는데, 그랬을 땐 이전 이더리움 차트에서도 보실 수 있다시피 이런 삼각수렴 입구의 고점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번 매물대 구간 팔십구 케이에서 구십 케이 구간대를 충분히 뚫어줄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도 보시면 이런 상단 추세선 부근을 돌파 시도를 했다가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척 했는데 상단 추세선에서 정확하게 지지가 나오고 있어요. 이 구간대죠. 이 구간대를 방금 retest를 하고 이런 식으로 올리고 있는데 일단 지금 시각대가 열두 시 사십칠 분입니다. 이 새벽 구간에 이렇게 중요한 타점을 줬다고 생각하고요. 현재 retest를 거쳤기 때문에 팔만 팔천육백 달러대 구간을 잘 지지만 해준다. 그랬을 땐 삼각수렴 상단부로 온전히 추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지금 밑에 과열 시그널이 뜨긴 했는데 거래량을 보시면 지금 양봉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개미들을 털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그에 준하는 거래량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개미들의 물량을 거의 다 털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retest를 거치고 나서 올라가는 이 캔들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는 거래량이 거의 실리고 있지 않죠. 그러니까 지금 개미들을 다 털었다. 세력들이 적은 거래량만 가지고도 가격을 움직이기 굉장히 쉬운 구간대에 진입했다는 걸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 고점 구간을 아주 시원하게 돌파를 해줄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의 추세 전환을 암시하는 에이디엑스 지표를 보더라도 이런 주황색 구간이 중립 구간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횡보를 할 때는 아래 구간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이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질 못하고 있다. 사실은 이런 하단 추세선을 뚫고 아래로 내려가는 움직임이었는데 갑자기 이런 주황색 선 위쪽으로 추세 전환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단 추세선을 딛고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보고요. 이전 매물대 고점 구간인 구십 케이 부근을 뚫는다라고 했을 땐 그 다음 매물대 구간까지 스트레이트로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매물대 구간을 수차례 터치하면서 지금 약해진 상황이기 때문에 밑에서 개미들이 탈 기회를 전혀 주지 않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 매물대 구간인 이런 구간대에 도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단 구십 케이 이상은 뚫어줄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 종착지가 구십일에서 구십이 케이 정도가 될 거라고 예상하는데, 이 최고점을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에이디엑스 지표가 상방으로 갔다가 주황색 선 아래로 내려갈 움직임을 보이는지 혹은 이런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 divergence가 뜨는지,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 윗꼬리가 달리고 캔들이 마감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봐야 최고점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까지 지금 차트만 가지고는 예측할 수 없고요. 어느 구간대가 추세 전환이 될 확률이 높은지, 그리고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할 예정인지 당연히 텔레그램방에서 마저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으로는 설명하는 게 한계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앞서서 알에스아이 지표를 어느 정도 참고해야 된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투자를 한 경험이 많다면 그런 부분들을 파악하기 쉬우시겠지만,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이런 지표들을 안다고 하더라도 고점부를 정확하게 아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 자주 쓰는 이런 알에스아이 지표들 그리고 에이디엑스 지표들을 결합해서 알에스아이, 에이디엑스 그리고 브이와프 같은 지표가 종합적으로 일치하는 구간대, 그러니까 추세 전환이 높은 그런 구간대들에서 롱 버튼과 숏 버튼이 표시가 되도록 이렇게 지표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을 절망 속에서 구원해 줄 수 있다고 해서 구원 지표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실제로 제가 이런 매물대 구간을 맞고 크게 떨어진다고 방송을 했던 이런 구간대에서 제가 봤던 알에스아이, 브이와프 그리고 에이디엑스 같은 지표가 전부 다 하락을 가리키고 있었기 때문에 이때 숏 버튼이 활성화됐었고요. 실제로 이 지표가 나오고 나서 크나큰 하락을 했었죠. 그리고 지금 롱 버튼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의 빛이라고 보시면 되죠. 여러분들이 수주 동안 손실을 봤었지만 조정이 완료되고 나서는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나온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기회 구간이 이때도 나왔었는데, 이때도 보시면 롱 버튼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아직까지도 하락을 암시하는 숏 버튼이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추세가 계속 이어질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투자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런 지표를 잘 활용을 한다면 제가 전달드렸던 관점 이런 거랑 결합을 해봤을 때 여러분들이 매매 정확도가 굉장히 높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상방 관점을 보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결국엔 이 상승도 최고점이 나오겠죠. 그러고 나서 이전 매물대 구간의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은데, 제가 이런 최고점과 다시 한 번 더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구간들 전부 다 텔레그램방에서 안내를 드린다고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이런 상승이든 하락이든 대비를 미리 하셔서 수익 볼 수 있을 때는 크게 수익 보고 또 떨어질 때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투자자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나는 관점을 잡기가 어렵다, 매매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 구원 지표 설정법까지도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매매에 있어서 정확도를 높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지표 설정법까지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실시간 관점과 함께 전달드릴 예정인데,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매매 기록 그리고 대응법 공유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설문지 작성을 하시면 구독자 인증 절차가 완료되는데, 이렇게 인증되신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링크를 공유드릴 예정이고요. 설문지 자세히 보시면 매매 기록과 대응법, 그리고 지표 설정과 관련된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 실시간 관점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매매 기록만 체크를 하시면 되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제 관점을 적용해 보면서 지표까지도 세팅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표에다가도 이렇게 체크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이런 정보들 다 받아가시고 이런 상승과 하락에 대해서 미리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코인 투자의 마지막 희망 트레이더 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